현장에 또 온 거거든요.
맞아요.
네.
그러네요, 진짜로.
다시 시작하죠. <laughs> 네? 다시 시작하죠. 아, 다시 시작하죠.
오프닝부터.
처음부터요?
아닙니다. 새로운 공연장에서 아이야부터 다시.
캔디부터 하시죠. 예. 그건 내일 그렇게 하죠.
네.
내일 한번 생각해보죠. 좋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니까 좋죠? 네, 아, 진짜. 정말 많은 분들이랑 인사를 나누게 된 것 같아요.
네네.
네,
토니 씨 어떠셨어요?
사실 이렇게 가까이서 아이 컨택을 하기가 참 쉽지 않잖아요, 공연을 하다 보면.
그럼요.
근데 이렇게 다 오면서 많은 분들의 그런 느낌, 저희를 바라봐 주시는 그런 어떤 사랑, 이런 열정이 느껴져서 너무너무 진짜 행복해요.
그렇죠.
네.
토니 씨 근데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네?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아니, 눈물이 다 들어가가지고.
근데 올 때 팬들이랑 저희가 얘기를 할 수 없잖아요. 근데 눈빛으로 뭔가 되게 신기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어요.
맞아요.
그렇죠. 어떤 말씀을 하시던가요?
밥은 먹었냐? 아, 농담이고.
네.
너무 보고 싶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계속 저에게 해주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여러분 맞나요?
맞다고 해주는 느낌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었나요? 아니요, 다른 생각으로. 어쨌거나 어떤 이야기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나.
맞아요.
생각은 연결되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희도 뭐 똑같은 마음 아닐까 싶습니다.
네네.
저희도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은 마음으로 너무 반갑게 인사를 하면서 이 한 바퀴를 돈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재원 씨도 예, 어떠셨습니까?
예, 아 진짜. 근데 좀 약간 비포장 도로를 이렇게 달려가지고 약간 좀 멀미가 약간 좀.
아, 비포장이었어요?
예?
비포장이었나요?
그래요?
달렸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의 눈을 보면서 이렇게 오니까 <laughs> 너무나
이렇게 마무리하면 안 되고 조금만 몇 마디 좀 해주세요.
네.
마무리.
너무나 훈훈하게 좋았고요. 잠깐만. 근데 장갑을 하나 끼셔가지고 저는 안 껴도 괜찮을까요? 이거.
아니, 토니 씨도 있어요.
아, 맞다.
잠깐만.
제가 맡겨놨어요.
아, 거기 다 있어. 내일부터 여기 넣으세요. 드릴게.
이게 근데
좋긴 좋은데 좀 더워요.
아, 지금 매진된 거예요?
매진입니다.
아,
내일은 꼭 사가지고 내일은 준비하도록.
네. 우리 저희도 끼고 하죠. 예, 알겠습니다.
희준 씨는요? 희준 씨는 안 하셨어요?
네?
어떠셨는지?
저는 사실 여러분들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서 보는데 정말 너무 뭐 어떻게 보면은 진짜 1년 만에 저희가 이렇게 만나게 된 거지만은 아무래도 그 1년이 굉장히 길게 느껴지셨던 것 같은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반가운 마음에 네, 눈빛이 거의 한 80% 정도는 울고 계셨던 것 같아요. 눈은 울고 입은 웃고.
맞아요. 네, 카메라는 들고
네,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3단 콤보로 역시 우리 팬들 대단하십니다.
맞습니다. 네.
대단하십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자, 강타 씨. 저희가 지금 이 아이템 이걸 딱 보시면 다음 노래 또 어떤 건지 아실 것 같아요.
어? 저 알아요. 내가 필요할 때.
아,
저는 내일 희준 씨 <laughs> 무슨 소리 갑자기.
내가 필요할 때 아니에요?
내일 희준 씨가 선캠을 한번 썼으면 좋겠는 그런 생각.
지금 날씨가 가을이에요.
귀엽지? 아니 저도 이거 꼈잖아요. 털선캠 한번 내일 한번 해주세요.
자, 아니 있어요?
여러분 원하세요?
있죠.
아, 있나요?
있죠.
어? SM에 있지 않나?
네, 은영 씨가
내 털선캠 내놔 빨리.
가지고 올게요.
네, 가져오세요.
네, 가지고 올게요.
네, 그러면은 가져오시면은 쓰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털선캠 오랜만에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예,
자, 그럼 저희가 또 이렇게 딱 아이템도 갖췄으니까 바로 들려드리죠. 캔디 들려드리겠습니다.